네, 안녕하세요. 댕이의 게임 채널입니다. 오늘 삼십이 시즌 가을의 일일 챌린지 온브랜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카레테라 체이스 블라블라에서 부지, 페스티벌 부지에서 모던 스포츠카 사진 찍는 미션입니다. 바로 한번 가볼게요. 우선 모던 스포츠카 안내 한번 드릴게요. 요거는 자동차에서 변경 들어오셔가지고 여기 필터 누르시고 여기서 현세대 스포츠카, 이 모던 스포츠카가 여기 현세대 스포츠카입니다. 요거 필터를 설정을 해주시고요. 요거 한 다음에 여기 있는 차량 아무거나 고르셔가지고 탑승하시면 됩니다. 전 요걸로 탑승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요거 탑승하셨으면은 바로 사진 찍는 위치 안내 한번 드릴게요. 그 일일 챌린지에서는 카레테라 체이스로 나와 있는데 그거는 여기 밑에 보시면은 지금 이벤트 중이긴 한데 여기 카레테라 추격이라는 곳을 찾으시면 됩니다. 길거리 레이싱입니다. 여기 고속도로 기준 한 밑에쯤에 있어요. 가운데 밑에쯤에. 그래서 여기 카레테라 추격에 이동을 해주시고요. 이동을 하셨으면은 여기 바로 정면에 저기 페스티벌 부지가 있습니다.
주위를 확인하고 안전할 때 유턴하세요.
그래서 여기 조금만 이동하셔가지고 오시면은 여기에 페스티벌 부지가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바로 사진 찰칵, 사진 모드 들어오셔서 찰칵 해주시면은 요거 사진 처리가 되고요. 뒤로 가기, 나가기 해 주시면은 이번 주 일일 챌린지가 완료된 거, 온브랜드 완료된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컷.